할렐루야, 제이 빌리지입니다. 이 시간에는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먼저 십사 절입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아멘. 첫째, 죽음을 앞둔 엘리사 선지자에게 요아스 왕이 방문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독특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선지자 엘리사가 병이 들다니 상상할 수 있습니까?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다니다 엘리야가 승천할 때 갑절의 기름 부음을 받고 선지자가 되었는데, 흥미롭게도 성경에는 그가 실제로 엘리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은 없습니다. 엘리사가 선지자 사역을 할 때는 아마도 아합 왕의 말년 즈음이나 또는 그의 아들 여호람 왕의 통치 초반일 것이라 추측하며 이스라엘의 십이 대 왕 요아스 통치 초반기까지 수십 년 동안 선지자로서의 활동을 했다고 봅니다. 그는 많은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행하고 왕을 위해 조언하는 큰 선지자이며 이웃 나라에까지 유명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의 선배 스승 엘리야와는 아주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엘리야는 너무나 힘겹게 사역을 하며 때론 아합과 이세벨로 인하여 죽느냐 사느냐 하는 위험 속에서 사역하다 불병거와 불말들과 회오리 바람이 그를 하늘로 승천하게 하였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도 수십 년의 사역 후 이제 보니 병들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신기하지요? 그 위대한 선지자가 병이 들다니요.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이 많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늘 겸손하도록 하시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유명한 이든지 무명한 이든지 주님의 방법으로 생사화복을 주장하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백 퍼센트 다 알려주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엘리사가 병들자 왕 요아스가 방문했습니다. 성경 구약을 보면 요아스는 일곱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두 명의 요아스는 왕이고 하나는 유다의 요아스 왕인데 다른 하나는 바로 지금 이 사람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이었습니다. 이 요아스 왕은 십육 년간 왕으로 통치하며 베델과 단에서 금송아지를 예배했던 불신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엘리사가 아프자 방문해서 이렇게 불렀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그는 위대한 선지자가 죽는 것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신앙은 없으면서도 큰 선지자가 떠날 것에 대하여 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국력이 너무나 쇠하여 요아스 왕은 엘리사를 의지하는 마음이 매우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신선한 기름 부음이 있는 하나님의 종을 존경해야 하는데 교회는 이런 것을 제대로 가르치고 양들은 바른 예의를 배워야 합니다. 요아스는 믿음을 제대로 갖지 않았어도 엘리사 때문에 이스라엘 왕국에 하나님의 보호가 많았던 것을 압니다. 특히나 국방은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나라 안이나 밖이나 하나님께서 그분의 천군 천사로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가 자신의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는 그저 우리나라 잘 살게 해달라고 복 많이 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나라 안에 불신자들까지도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도록 단속해 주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그 땅에 임할 수 있는 것이지요. 특히나 이런 것들은 교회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인들이 많은 교회들은 그것을 아주 좋은 기회로 여겨서 어떻게 해야 국가를 진실로 사랑하고 축복하는 것인지 기회가 되는 대로 잘 가르칠 의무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일일이 가가호호 찾아다니며 나라를 사랑하자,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자 가르치지 않아도 교회 안에 모여있는 여러 사람들을 말씀으로 바른 지식으로 계몽하고 각성시키는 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거룩한 자비와 보호가 자연스럽게 한국과 사회 전반에 미칠 수 있습니다. 왜 어떤 큰 교회 목사들이 아직도 젊은데 갑자기 아파서 죽는 것일까요? 사람들은 너무나 일을 열심히 해서 과로사라고 하지만 어쩌면 자기의 중요한 역할을 다 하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교인들이 내는 헌금에 혹 부자들이 제공하는 이득에 잘 먹고 즐기되 정말로 양들에게 주어야 할 바른 꼴은 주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얘야 너도 가자, 더 이상 쓸모가 없구나 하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바른 메시지를 주면 그것이 듣기엔 매우 쓴 약 같으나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고 가정과 사회와 국가에 예수님의 치유의 기적들이 풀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꿀만 주고 초콜릿과 캔디만 주면 사람들은 영적인 당뇨와 여러 질병에 걸릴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 밖에서 자기들의 임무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요아스는 엘리사가 그동안 이스라엘에 아주 큰 복을 가져다주는 선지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찾아온 것입니다. 둘째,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아멘. 지금 무엇을 가져오라 했습니까? 활과 화살입니다. 무슨 주방용품도 아니고 헬스용품도 아니고 전쟁터에서 쓰는 무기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의외로 전쟁과 전투가 많습니다. 그것이 영적인 전쟁이든 육적인 전쟁이든 많이 있습니다. 왜 엘리사는 농기구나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악기 대신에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 시켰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며 또한 눈에 보이는 활과 화살로 이 무기로 왕을 깨우치고자 하였을 것입니다. 예전에 열왕기하 삼 장에서 엘리사는 전쟁터에서 특이한 명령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악기를 가져오라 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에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그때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죽을 때가 되자 엘리사는 요아스 왕에게 악기와 음악 대신에 무기를 앞에 놓고 가르칩니다. 아십시오. 물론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평화를 원하는데 묘하게도 평화는 그저 친절과 사랑으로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평화를 지키려면 힘과 무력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이 잡혀간 롯의 가족을 구하느라 어떻게 하였습니까? 말 잘하는 협상가를 보냈습니까? 아닙니다. 집에서 기르던 삼백십팔 명의 남자들을 데리고 가서 싸워서 이겼습니다. 언제 아브라함이 부드러운 말로 타일러 적의 마음을 돌이켰습니까? 싸울 때는 싸우고 죽일 때는 죽여야 합니다. 한국이 북괴로부터 안정과 평화를 계속 지키려면 좋은 말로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라 강한 군대가 필요합니다. 대화를 나눠도 강한 군대를 보여주며 해야지 나약해서는 우스운 꼴이 날 뿐입니다.
집안의 가장인 아버지가 가족들을 도둑이나 강도로부터 보호하며 평화롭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면 아버지는, 남편은 그저 속도 없이 허허 웃는 젠틀맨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필요하다면 이웃과 싸우기도 해야 하고 또 필요하다면 가족과 언쟁도 하며 울타리가 제대로 세워 있는지 담벼락은 빈틈없이 튼튼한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차한 경우에는 싸워야 합니다. 그것은 성경적입니다. 집에 활과 화살이 있어야 합니다. 비록 보이지 않는 것이라도 활과 화살로 힘으로 평화와 안정과 균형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니 엘리사가 왕의 손에 자기 손을 얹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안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엘리사가 왕을 축복하는 것으로서 엘리사로부터 왕에게 어떤 영적 파워를 전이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육체적 접촉은 매우 중요하고 심각한 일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능력이 임하는 긍정적인 것도 있고 귀신이 틈타는 부정적인 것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육체적 접촉은 아주 심각합니다. 특히 결혼 전 아무하고도 신체적 접촉을 하지 않고 순결하게 자기를 지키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고 또한 명령하시는 일입니다. 아십시오. 저주적인 것들, 질병들, 악령들은 종종 신체적 접촉들을 통해 전이되는 것입니다. 티비에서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을 시청하면 때로 깊은 오지나 어떤 지역들에서 마을의 무당들이 자기 부족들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통제하는 것을 봅니다. 특히나 외지에서 방송팀이 그런 것으로 촬영을 하러 가서는 무당에게 안수를 받거나 어떤 의식에 참여하는 것을 봅니다. 촬영을 위한 것이라 해도 그것은 아주 위험하지요. 그들은 종종 아주 영적으로 끔찍한 것들에 자기들을 노출시키고 자기도 모르게 악령들을 받아들입니다. 얼마 전 어느 외국인 방송인이 원주민들이 사는 지역을 방문했고 그들이 주는 정체불명의 음식 같은 것을 받아 먹었는데 그게 사람의 뇌 조각이어서 물의를 빚은 적이 있었습니다. 알고 먹든 모르고 먹든 옳지 못한 음식, 옳지 못한 아이템, 그리고 옳지 못한 세레모니에 합류하는 것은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더럽고 추악한 영들이 들어오게 하는 그러한 문을 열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엘리사는 요아스 왕에게 하나님의 선한 능력과 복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왕은 그것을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잡으소서. 곧 잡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아멘. 지금 엘리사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분명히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기 나라를 축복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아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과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싶은 게 선지자의 애국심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엘리사는 왕에게 무슨 예언적 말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행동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것은 예언적 행동, 예언적 제스처입니다. 예언은 언어와 꿈과 환상, 액션과 제스처, 노래, 댄스, 배너를 사용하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이스라엘에 갔었는데 큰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사람들이 큼직한 배너들을 가지고 와서 댄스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열정이 대단하였습니다. 배너를 소중하게 어깨에 메고 다니는데 긴 칼을 메고 다니는 사무라이들 같았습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언적인 것을 대단히 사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예언적인 메시지들을 주시는가? 먼저 우리에게 조금씩 주시고는 우리의 반응을 보십니다. 반응을 제대로 하면 또 조금 주시고 그 다음 제대로 반응하고 순종하는가 다시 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사모하는 이들은 주님께서 시키시는 것에 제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조금씩 주시는 게 사실 큰 은혜입니다. 갑자기 많이 주시면 산사태 같은 은혜에 깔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보니 왕에게 엘리사가 무엇을 시켰지요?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우리가 방금 읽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 십구 절도 보면 참으로 놀랍습니다. 엘리사는 마침내 화를 내며 왕을 꾸짖었습니다. 하나님의 꾸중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주의 종의 꾸중은 매우 소중합니다. 예를 들어 엘리사가 어느 숍 주인을 꾸짖을 수도 있고 어느 귀족을, 어느 관리를 또는 아주 평범한 백성을 꾸짖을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왕을 꾸짖는 것은 아주 다른 수준입니다. 어쨌든 사람이 믿음이 약해질 때 누군가 꾸짖어주고 교정하는 것은 참으로 감사할 일입니다. 자기를 교정해줄 사람이 없으면 비극입니다.
지금 왕이 소극적이고 약한 신앙을 보였는데 엘리사가 그것을 눈 감아주지 않았습니다. 종종 선지자들은 왕이나 리더들에게 메시지를 전함으로 그 직무가 무겁고 위험합니다. 엘리사가 기대한 것은 왕이 엘리사 그만 스톱 할 때까지 땅을 계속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왕은 세 번만 쳤을까요? 그것은 그의 작은 믿음을 보여주고 영적으로 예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믿음과 담대함과 예민한 영적 감각이 필요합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삶에 축복과 보호와 치유와 충분한 방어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짐바브웨의 어느 영화 전도 모임이 있었다고 합니다. 장님이 와서 보지는 못하고 그저 말소리만 듣다가 예수님이 장님에게 눈을 떠라 하는 장면에서 이 아프리카의 장님의 눈이 떠졌다고 합니다. 나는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직도 주의 종을 통해 당신을 교정하고 꾸짖는다면 파르르 떨지 말고 매우 감사하십시오. 꾸중도 아무에게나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아직도 하나님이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수년 전 우리 교회에서 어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상을 보았습니다. 어느 부부가 휴가를 맞이해 어느 아름다운 해변 리조트로 여행을 갔습니다. 거기에서 다른 여러 관광객들과 보트를 타고 해변에서 아주 먼 바다로 스노클링을 갔습니다. 부부가 아름답고 깨끗한 물속에서 한참 즐기고 물 밖으로 나와보니 보트도 여행객들도 가이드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 가버린 것입니다. 실화입니다. 담당자와 다른 여행객들이 깜빡 이 부부를 잊고 가버린 것입니다. 이틀 후에야 알고 급히 그곳으로 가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부부는 잊혀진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날 아시고 가르쳐 주시려 하면 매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사는 살아서 파워풀한 사역을 했는데 나중에 보면 죽어서도 그 뼈에 시체가 닿자 그 시체가 살아나는 신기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왜 그런 믿기 힘든 일이 생겼을까요? 엘리사의 마른 뼛속 깊이까지 주님의 능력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사가 병에 걸려 죽어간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인간이 주님 앞에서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를 알려주시는 교훈이 거기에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요아스 왕처럼 소극적인 사람이 아니라 담대함과 적극적인 자세로 주님께 반응하는 영적으로 예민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